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크고요. 예! <laughs> 오늘은 요 트레버 킬러2 요 새로운 세계 배지가 왔는데, 자, 오늘 첫 번째는 일단은 세계 배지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무서운 거 하나 두 개랑 <clears throat> 오징어 게임 네 번째군요. 오징어 게임 파트 4 라고 하는데, 자, 일단 오늘 요 첫 번째는요, 요 호러 1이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 무서운 거. 자, 어디 가서 보냐? 바로 여기 있죠. 로빙문. 여기 로빙문 맵으로 들어가 주시고, 자, 그래서 여기 있죠. 여기 집 오른쪽에 이거 있죠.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클릭하면은 배지가 얻어져요. 다음에 배지가 얻어져요. 호러. 그 말고도 또 있거든요. 자, 일단은 로빙문은 다 다룰게요, 일단. 아, 그 태양 나와라. 뿅, 태양. 왜 태양을 나타내는 걸까? 태양을 파괴하고 싶나? 그러고 싶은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자, 두 번째는 호러 2예요. 비켜봐, 카투케. 자, 두 번째는 호러 2탄이에요. 호러 파트 2. 파트 2라고 할게요. 호러 파트 2. 자, 이건 어디서였냐? 바로 여기. 그죠? 맨 마지막에 시이터 맵으로 들어가 주시고. 자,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원래 여기 시이터 왼쪽으로 가면은 시이터 베이비였잖아요. 오늘은 여기 시이터가 바라보는 데 있죠. 바라보는 데 배지가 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예요? 지팡이 아니야. 거미난다. 아, 일단 클릭해주면 호러 파트 2가 얻어져요. 호러 파트 2? 뭐야, 저거 베헤모스구나. 일단 시이터는 잡아먹기도록 하겠습니다. 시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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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이터. 자, 이제 마지막은요, 오랜만에 보는 배지가 있습니다. 오랜만이요. 누군데요? 몰라, 내가 맞춰봐. 알겠어요. 포그 and 뭐 포그? 아니야. 자, 그 옆에 있죠. 그 검정색. 거기 있습니다. 비행기 얻은데. 그리고 SCP-106, SCP-106. 그리고, 아, 그거 알 것 같아요. 뭐, 올드 자이언트 맞았습니다. 바로 여기 올드 자이언트 있죠. 여기 올드 자이언트 맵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자, <clears throat> 여기 첫 번째는 원래 여기 점프 높은 애가 있어야지 갈 수 있는 비행기랑, 두 번째는 여기서 SCP-106 얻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여기 있죠. 여기서, 여기쯤 이 나무 있죠. 이 나무에 여기 보이세요? 이거? 얼굴 머리카락 같은 게 있죠. 머리 같은 게 있죠. 그럼 클릭하면은 스퀴드 게임 파트 4가 얻어져요. 이게 마지막인지 모르겠지만 제발 마지막에 해주세요. 자, 일단 올드 자이언트 다 돌아가겠습니다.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생각보다 올드 자이언트 오랜만에 들어가 봐요. 올드 자이언트 나온 지 안 됐는데 올드 자이언트한테 또 새로운 게 생겼다니. 자, 오늘 요 새로 나온 모프 아니고 모프 변신하도록 할게요. 파트 4 모프 어딨냐 보면은 여기 있네요. Squid Game. 잠깐, 이게 Squid Game이야? 이거 뭔데? 이거 어몽어스 아니야 이거? 자, 호러 변신해보도록 할게요. 변신. 이거 왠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아, 얘 그거 아니야? 젤다의 전설 그거 아니에요? 젤다의 전설? 젤다의 전설 아니야 이거? 뭔가 젤다의 전설이랑 닮았긴 하거든요, 왠지 생긴 게. 자, 2는 뭘까요? 얘도 젤다의 전설인가? 얘는 뭐죠? 얘는 뭐지? 난 얘는 젤다의 전설에서 본, 얘도 젤다의 전설인가? 얘도 젤다의 전설 같기도 하고 왜 작지? 그 다음은 Squid Game 파트 4. 얘가 파트 4라고 하는데 이거 어몽어스 아니야 이거 거의? 거의 어몽. 그러고 보니까 사람의 얼굴에 달려있거든요? 왜지? 왜지 이게? 이거 제가 이거 오징어 게임, 아, 저는 요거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직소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트레버 킬러2 3개 배지 다 얻고요. 오늘은 호러가 인사해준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요 트레버 킬러2 요 호러랑 이거랑 호러 요 뭐지 이게? 이게 신비 아파트 골목이랑 골목이 같이 생긴 배지랑 그리고 거미 전갈이랑 그리고 요 오징어 게임 파트 4 얻어봤고요. 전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